이 나이에 무슨 카페냐? 돈 없으면 자식도 친구도 존중도 다 사라진다. 이 말이 불편하신가요? 하지만 피할 수 없는 진실입니다. 안녕하세요. 당신의 마음에 온기를 더하는 채널 마음의 온도입니다. 오늘 제가 드릴 말은 조금 냉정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전국의 60대, 70대, 80대가 한 목소리로 말하는 현실 조언입니다. 나이 들어 정말 우리를 지켜주는 건 가족도 아니고 친구도 아닙니다. 냉정하게 말하겠습니다. 돈입니다. 이 말이 이기적으로 들리나요? 하지만 돈 없으면 관계도 존중도 사랑도 없다. 이것이 수많은 어르신들이 경험으로 깨달은 현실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노후를 완전히 바꿀 현실 조언 5가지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귀가 아파도 끝까지 들으십시오. 여러분 인생이 걸린 문제입니다. 첫 번째 조언. 자식. 돈 없으면 짐이 된다. 자식 사랑 소용없습니다. 자식들, 부모의 희생을 기억 못합니다. 아니, 기억해도 행동하지 않습니다. 서울 강북의 한 어르신. 평생 자식 위해 살았습니다. 학원, 과외, 지원. 못해준 게 없습니다. 하지만 퇴직 후 연금 70만 원으로 힘들어지자 자식들의 태도가 180도 바뀌었습니다. 전화 없음. 찾아옴 1년에 2번. 도움 아빠 나도 힘들어. 심지어 아들이 이렇게 말했다 합니다. 아빠, 나도 먹고 살기 바빠. 말이 맞습니다. 그 아들도 편하게 살고 싶은 거죠. 부담이 싫은 겁니다. 반면 같은 아파트 단지 반대편 동 박영수 어르신 월세 수입 더하기 연금 매달 350만 원. 놀랍게도 자식이 일주일에 2번씩 찾아옵니다. 같이 외식하고 여행도 가고 선물도 건네고 말도 공손합니다. 왜 그럴까요? 부담이 없으니까. 심지어 기대가 있으니까. 사람은 도움을 줘야 하는 관계보다 도움을 받을 수도 있는 관계를 원합니다. 돈 없는 부모는 짐, 돈 있는 부모는 함께 있고 싶은 존재. 잔인하죠? 하지만 팩트입니다. 살아서 다 주지 마십시오. 부탁하지 않아도 되는 삶을 유지하십시오. 자식과의 관계도 결국 거리가 중요합니다.
돈이 있으면 존중을 받고 없으면 존재가 사라진다. 이것이 첫 번째 현실 조언입니다. 두 번째 조언. 친구. 지갑 닫히면 다 사라진다. 친구 많으시다고요? 농담이시죠? 지갑 닫히면 90%는 바로 사라집니다. 부산 광안리에 사는 이모 어르신. 퇴직 전 술 친구, 골프 친구, 여행 친구. 매일 모임이 있었습니다. 왜 그렇게 많은 모임이 있을까요? 그가 계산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어느 날 일부러 계산을 멈췄습니다. 가만히 지켜봤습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아무도 계산 안 했습니다. 모두 화장실, 담배, 전화. 그날 깨달았습니다. 친구가 아니라 지갑이었구나. 그리고 그는 관계 대부분을 끊었습니다. 대신 복지관에서 취미를 시작했고 거기서 만난 새 친구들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서로 부담 안 주고 더치페이하고 마음 나누고 적지만 진짜 지갑으로 이어진 관계는 가짜입니다. 취미, 봉사 기반 관계만 남습니다. 돈 아끼고 사람도 정리하십시오. 지갑을 닫아보면 누가 남는지 알게 됩니다. 이것이 두 번째 현실 조언입니다. 세 번째 조언. 같이 살면 망한다. 거리두기가 사랑을 지킨다. 요즘 자녀 집 들어가 사는 부모 많습니다. 경제적으로도 정서적으로도 쉬워 보이니까요. 하지만 진실은 관계가 무너지는 지름길입니다. 경기도 수원 최모 여사 아들 집에서 6년 살았습니다. 처음엔 좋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녀는 침묵이 많아졌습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도 살금살금, TV 볼 때도 볼륨 줄이고 잠시 나갔다 와도 어디 갔다 왔냐 질문. 결국 집이 아닌 감옥이 되었습니다. 결심하고 혼자 살기 시작했습니다. 작은 전셋집, 아담한 공간, 마트, 병원, 공원 다 가까웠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말합니다. 이제야 진짜 숨을 쉰다. 놀랍게도 아들과의 관계는 더 좋아졌습니다. 왜? 부담이 없으니까. 같이 있는 의무 대신 보고 싶은 마음이 생겼으니까. 가능하면 독립하십시오. 작은 공간도 괜찮습니다. 거리를 두면 관계가 삽니다.
가까워서 망하고 적당히 떨어져서 산다. 이것이 세 번째 현실 조언입니다. 네 번째 조언. 돈은 미루면 끝. 나중은 오지 않는다. 전북 익산 정모 어르신. 평생 돈을 아꼈습니다. 외식 안 하고 여행 안 가고 취미 안 하고 2억 가까이 모아두고 그걸 보며 뿌듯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건강검진, 췌장암, 3기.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이 돈 내가 한 번도 써보지 못했구나. 먹고 싶던 음식도 이제 못 먹습니다. 유럽, 제주도, 몸이 안 됩니다. 돈은 그대로 있는데 기억도 추억도 인생도 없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2억이 아니라 2천만 원만 남았어도 좋으니 그때 여행 좀 갈걸. 이게 대부분이 노년의 후회 1위입니다. 돈은 건강할 때 쓰십시오. 여행은 지금, 취미는 지금, 나중에는 없습니다. 돈은 썼을 때 가치가 생깁니다. 이것이 네 번째 현실 조언입니다. 다섯 번째 조언. 꿈. 늦어도 상관없다. 안 하는 게 죄다. 제주 서귀포 고 모 어르신. 평생 카페를 열고 싶었지만 가족 때문에, 돈 때문에, 나이 때문에 미뤘습니다. 그러다 69세에 과감히 시작했습니다. 주변에서 말렸습니다. 이 나이에 무슨 카페냐. 하지만 고 어르신은 퇴직금 대부분을 털어 카페를 열었습니다. 처음엔 손님 거의 없었지만 3개월쯤 지나 입소문이 터졌습니다. 지금은 하루 60명 이상, 연금 더하기 수익 한 달 700만 원 이상 법니다. 그는 말합니다. 늦은 게 아니라 지금이 제일 빠른 때였어요. 하고 싶은 건 지금 하십시오. 나이는 핑계입니다. 실패해도 경험이 남습니다. 하고 싶은 걸 미루는 시간이 인생을 망칩니다. 이것이 다섯 번째 현실 조언입니다. 오늘 이야기 딱 5가지입니다. 첫째, 돈 없으면 자식도 거리 둔다. 존중은 감정이 아니라 상태에서 나온다. 둘째, 친구 대부분은 가짜다. 지갑 닫아봐라. 남는 사람 손에 꼽는다. 셋째, 독립해야 관계가 산다.
같이 살면 갈등이 쌓이고 떨어지면 그리움이 생긴다. 넷째, 돈은 지금 써라. 나중은 없다. 건강할 때 즐겨라. 다섯째, 꿈은 지금 시작하라. 늦어도 된다. 안 하는 게 문제다. 여러분, 이건 극단적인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냥 현실입니다. 준비 안 하면 외롭게 늙습니다. 준비하면 당당하게 늙습니다. 오늘이 앞으로의 인생에서 가장 젊은 날입니다. 지금 시작하십시오. 바꾸십시오. 행동하십시오. 우린 한 번밖에 못 삽니다. 오늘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작은 울림과 선명한 기준을 남겨주었다면, 그리고 스스로의 인생을 지키기 위한 한 걸음을 내딛게 해주었다면 부디 구독과 좋아요로 마음의 온도에 따뜻한 힘을 더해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은 더 깊고 진실된 이야기를 계속 만들어갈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당신의 마음을 지키는 채널 마음의 온도였습니다.